안녕하세요. 세계적인 제작자 김어준입니다.
김지영 감독입니다.
어, 이 영화는 만 육천 명의 자발적 시민의 힘으로 출발할 수 있었고요. 덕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펀딩에 참여하신 분 손 들어봐 주세요. 이분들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감사하고요. 어, 그리고 이 영화는 다른 어떤 감독도 완성할 수 없었을 거라고 저는 지난 삼 년 반을 되돌아보며 단언하는 바입니다. 옆에 있는 김지영 감독만이 이 영화를 완성할 수 있었다. 어, 수많은 이유가 있는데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영화를 보면 처음부터 이제 에이아이에스라고 하는 항적 기록 분석에 관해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사고 초기부터 당연히 에이아이에스에 대한 지식이 없으니까 전문가들 찾아가서 물어도 답을 안 해주는 거예요. 알면서도. 김 감독은 결국 독학을 하기 시작합니다. 에이아이에스에 대해서. 어, 그런 감독은 없죠. 자기가 독학을 시작해서 그 에이아이에스 프로그램을 스스로 짤 수 있을 수준까지 통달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 지식을 기반으로 정부가 내놓은 육천칠백 개의 데이터를 다 스스로 분석합니다. 몇 달에 걸쳐서. 그걸 들고, 어, 국내에 있는 에이아이에스 전문가 교수를 찾아가요. 내 분석 결과로는 이렇다고. 그러자 그 교수가 그 데이터를 다 보고 나서 김 감독이 한 말이 있습니다. 당신이 대한민국 최고의 에이아이에스 전문가라고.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달리 미친 김 감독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어, 지켜보면 이 사람이 참 미쳤구나 싶을 정도로, 어, 이 영화 완성을 위해서 혼신의 노력을 정말, 그 단어 외에는 제가 표현할 게 없는데 혼신의 노력을 다했고, 이 영화만 생각하면 삼 년 반을 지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삼 년 반 동안 집에를 자주 못 간 게 아니라 사람들이 믿질 않던데 아예 못 갔어요. 제가 감금하기도 했지만 집에를 못 갔습니다. 삼 년 반 동안 데이터를 분석하느라도 못 갔고, 어, 그리고 자료가 뭐 그런 사고가 있었어요. 뭐 편집기가, 어, 괴한의 침입으로 고장난다든가. 그래서 영화 중반쯤 됐는데 그 자료가 소실되면 어떻게 되냐. 그래서 지난 삼 년 반 동안 이십사 시간, 어, 그 편집기 옆에는 항상 한 사람 이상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불안해서 저희가, 어, 강철로 금고를 만들었어요. 사제 금고. 그 금고는 만든 사람도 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걸 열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도 불안해서 제가 그걸 벽에다 박아버렸어요.
그래서 벽을 허물어야 근거를 가질 수 있죠. 그런 과정을 거쳐서 이 영화는 탄생했고요. 네. 그리고 그렇게 삼 년 반을 이 영화만 생각하고 살았기 때문에 김지영 감독은 대통령 바뀐 걸 최근에 알았어요. 김지영 감독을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오래 걸릴 줄은 몰랐는데 하여튼 마침내 이날이 오네요. 어, 너무 감사하고요. 사실은 여기 성금 내신 분들, 그분들과의 약속 때문에 하여튼 끝을 봐야겠다 했고 오다 오다 보니까 하도 이상한 데이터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약속을 지키려고 한 게 아니고 제가 감옥 간다고 <laughs> 중간에 멈추면.
철저하게 분석하지 않으면 조금이라도 잘못된 얘기를 하면 감옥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잖아요.
아니 그냥 돈 떼먹고 도망가는 거로 감옥 가자고.
<laughs> 그래서 그냥 극한까지 가봤습니다. 한번 하는 김에 극한까지 가보자 그래서 그냥 에이아이에스 바닥까지 파보고 나니 한 비트 단위까지 가보니까 아, 정부가 무슨 짓을 했구나가 다 보였어요. 그 다음부터 일들이 쭉쭉 풀리기 시작했고요. 모든 것의 어떤 기준점이 잡아지면서 세월호가 인천에서 출항해서 병풍, 다음날 병풍도에 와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까지, 그 전까지 여러분은 다 아시는 게 뭐 과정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아무 일도 없었다. 딱 그 여덟 시 오십 분경 병풍도에서 그 회전하는데 딱 사고 났다. 아닙니다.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들을 오늘 다 담았습니다. 그걸 보시고 보시면 알, 아시게 되고요. 그 세월호가 출항해서 오는 과정 동안에 나온 증거들을 종합되면서 생존자들의 그 증언들과 교차 검증했고요. 그것을 통해서 어떤 침몰 원인의 결론에 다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론을 마지막에 넣었고요. 보시고 공감이 가시면 하여튼 영화가 끝나고 주변에 많이 알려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
어, 이 영화는 몇 가지 점에서, 예, 몇 가지 점에서 이전에 나왔던 다른 영화들과 차별점이 있고, 그리고 앞으로 나올 영화들과도 어, 뭐랄까요, 흉내낼 수 없는 지점이 있는데요. 이런 높은 수준의 기술적 분석도 있지만 어, 삼 년 반이나 한 사안에 매달렸기 때문에 수많은 가설들이 중간에 등장했어요. 근데 어, 어떤 가설도 생존자의 경험과 일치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생존자는 내가 오른쪽으로 몸이 기우뚱했다고 기억하고 있는데 배가 왼쪽으로 기우뚱했다고 데이터가 나오면 틀린 거거든요. 예. 이 영화는 끊임없이 어, 아마 생존자들의 인터뷰를 아마 거의 처음 보실 텐데 생존자들의 기억, 경험과 중간 분석을 매치시켜 나갑니다. 생존자의 기억, 경험과 일치하지 않는 가설들은 저희들 다 버렸고요, 중간에. 그래서 결국 김 감독이 말한 최종 결론으로서 하나의 가설을 세울 수밖에 없었다. 그걸 김 감독이 너무나 오랫동안 연구했기 때문에 가장 쉬운 방식으로 정리해서 보여드리려고 노력했어요. 그래서 이 영화를 보고 영화가 주장한 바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건 김 감독의 탓이 아니라 당신들 탓이에요. 그리고 영화를 다 보고 나면 질문이 떠오를 겁니다. 아마도 왜? 라는 질문. 다스는 누구 겁니까? 라는 질문 하나로 각하를 버린 거거든요. 질문의 힘이 그렇게 커요. 어, 영화를 보고 왜라고 질문이, 어, 떠오르길 바라면서 만들었고, 그 질문의 힘으로, 어, 사 년간 묻혀있던 세월호의 실체적 진실이 밝혀진 출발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거기에 좀 힘을 보태주시고요. 아시다시피 언론이 큰 힘이 안 되잖아요. 이럴 때. 네. 그럼 에스엔에스나 또는 블로그에, 어, 리뷰도 써주시고 왜라고 물어주시고 널리 퍼뜨려주시고, 어, 다, 어, 관심 있는 모든 사람이 다 봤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작자이신 김어준 총수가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지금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각, 그 모든 분들이 에스엔에스 활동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에스엔에스에 해시태그 그날 바다 왜를 붙여주십시오. 그러면 그것이 빅데이터가 쌓여서 결국은 누군가는 답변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저희는 그걸 기대하고 만들었고요. 영화를 보시고 나오시면서는 분명 같이 오신 동료분 혹은 지인분들한테 물으실 겁니다. 왜? 좋은 영화는 질문을 남깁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영화를 제작해 주신 겁니다. 오늘 이 자리 꽉 채웠지만 앞으로 갈 날 없습니다. 다음 주 세월호 사월 십육일 앞두고 있는데요. 주변 분들 아직도 세월호냐고 말하시는 분 많습니다. 널리 알려주시고 가까운 상영관들 저희 많이 잡았습니다. 지금 계속 상영관이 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으로 삼백사십 개 정도의 상영관에서 상영하고 있기 때문에 더 널리 알려주셔서 주말에도 김어준 총수 계속 달려가고 김지영 감독님 달려가겠습니다. 어느 곳에서 여러분들 다시 만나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영화를 한 번 봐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생각해보니까 제가, 어, 세 번까지 무리한 요구를 하지 않겠습니다. 세 번 정도는 봐주시길 바라고.
네.
네. 어, 좋은 말로 할 때 세 번까지는. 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찍고 갈게요. 안녕.